안녕하세요. 저는 김준호 박사님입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노인 수면 전문가로 여러분과 같은 노인들이 마땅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전념해왔습니다. 노인들이 실제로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완벽한 취침 시간이 있는지 궁금한 적이 있습니까? 이 분야에서 수년을 보낸 사람으로서 저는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칠십 세 이후에 적절한 잠자리에 드는 시간이 건강의 판도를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좋은 수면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줍니다. 실제로 수면 일정을 현명하게 조정한 노인 중 육십팔 퍼센트는 기억력이 더 예리해지고 기상 에너지가 더 좋아졌으며 심장이 더 건강해졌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단 몇 주 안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노인이든 부모님이나 사랑하는 노인을 돌보고 있든 오늘 저는 여러분의 삶의 질 좋은 시간을 더해줄 수 있는 과학적 근거가 있는 최적의 취침 시간을 공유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이 어디에서 시청하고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에 도시를 입력하세요. 그리고 확실한 증거에 기초한 노인들을 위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찾고 계시다면 좋아요 버튼을 한번 클릭하고 주간 업데이트를 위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 하나 칠십 세 이후에는 수면에 숨겨진 과학이 변합니다. 칠십 세의 신체가 수면에 필요한 것이 오십 세에 필요한 것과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 년 동안 노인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나는 나이가 들수록 수면 패턴이 어떻게 바뀌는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추측합니까? 이천이십사 년 수면 재단의 최신 연구는 제가 진료하면서 본 내용을 정확하게 뒷받침합니다. 칠십 세 이상의 성인 중 무려 육십오 퍼센트가 자연스러운 수면 각성 주기에 상당한 변화를 경험합니다. 박민수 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는 활력 넘치는 칠십오 세에 은퇴한 교사였는데 완전히 좌절감을 느끼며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예전처럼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박사님, 저는 십 년 전과 똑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지만 뭔가 예전과 같지 않아요. 그리고 그는 절대적으로 옳았습니다. 뇌 스캔을 통해 연구가 보여준 내용이 확인되었습니다.
칠십 세가 되면 오십 세에 비해 깊은 수면파가 사십 퍼센트 정도 감소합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노인들이 밤새도록 잠을 자고 난 뒤에도 제대로 쉬지 못한 듯한 느낌으로 잠에서 깨어나는 큰 이유입니다. 내 진료소에서는 칠십 세 이상의 환자 중 약 팔십 퍼센트가 언제 잠에 들어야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일찍 피곤해지지만 잠자리에 들기엔 아직 이른 것 같아서 버티려고 노력한다는 말을 자주 한다. 하지만 여기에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진행된 획기적인 연구에서는 이런 일이 발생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하루 중 일찍 멜라토닌, 천연 수면 호르몬을 생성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실수나 결함이 아닙니다. 이는 실제로 노화와 관련된 변화에 적응하는 신체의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생물학적 변화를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칠십 세 이후에는 수면 시간을 올바르게 맞추는 것이 더욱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동일한 하버드 연구에서는 취침 시간을 이러한 자연적인 변화에 맞추면 수면의 질과 전반적인 건강이 극적으로 향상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자연스러운 리듬에 맞게 신체의 내부 시계를 재설정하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영양분이 변하는 것처럼 수면의 필요성도 변합니다. 당신의 몸은 고장나는 것이 아니라 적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맞서 싸우는 대신 이러한 변화를 이해하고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더 건강하고 정신을 더 예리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적합한 이상적인 취침 시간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칠십 세 이상인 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수면 패턴이 저녁 시간보다 이른 시간으로 바뀌는 것을 느끼셨나요? 아래 의견에 귀하의 경험을 공유하십시오. 귀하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이 자신이 겪고 있는 상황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변화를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더 나은 수면을 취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다음 섹션에서는 이러한 생물학적 변화에 완벽하게 들어맞는 최적의 취침 시간을 공개하여 신체가 갈망하는 진정으로 회복적인 휴식을 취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더 나은 수면을 위한 황금 시간. 건강을 사십오 퍼센트까지 향상시킬 수 있는 취침 시간의 마법의 창이 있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노인 간호에 중점을 두는 수면 전문가로서 저는 칠십 세 이후에 양질의 수면을 취하는 데 있어서 타이밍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마이오 클리닉의 최신 연구에서 흥미로운 사실을 공유하겠습니다. 그들은 놀랍게도 칠십삼 퍼센트의 노인이 취침 시간을 오후 아홉 시에서 오후 아홉 시 사이로 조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오후 열 시 훨씬 더 나은 수면의 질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 특정 기간이 그렇게 효과적인가? 음, 이는 단지 무작위 제한이 아닙니다. 실제로 신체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기반으로 합니다. 내 환자 중 한 명인 이혜진 씨가 이에 대한 완벽한 예입니다. 그녀가 처음 내 진료소에 왔을 때 온갖 종류의 수면제를 먹어도 만성 불면증으로 정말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사십 년 동안 자정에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내가 왜 지금 변해야 하는가? 하지만 그녀의 취침 시간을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으로 부드럽게 바꾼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단 이 주 만에 그녀는 약을 먹지 않고도 밤새 푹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그녀가 나에게 말했다. 그리고 이혜진 씨의 이야기도 심상치 않다. 우리 병원에서는 골든아워 수면 일정으로 전환한 노인 환자 오백 명을 육 개월 동안 추적하는 대규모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우리 데이터에 따르면 이들 환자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훨씬 더 쉽게 잠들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약 사분의 삼은 한밤중에 잠에서 깨어나는 횟수가 더 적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인상적인 점은 열 명 중 거의 일곱 명이 다음날 눈에 띄게 활력이 넘쳤다는 것입니다. 거의 삼분의 이가 수면제 복용을 줄이거나 완전히 중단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타이밍이 왜 그렇게 잘 작동하는지 뒤에 있는 정말 흥미로운 과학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스탠포드의 획기적인 연구에서는 칠십 세 이후 호르몬 주기가 어떻게 변하는지 밝혀냈습니다.
신체는 실제로 저녁 일찍 멜라토닌, 수면 호르몬을 생성하기 시작하는 반면 잠을 깨게 하는 호르몬인 코티솔은 아침 일찍부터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신체의 자연적인 알람 시계가 몇 시간 일찍 바뀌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십시오. 취침 시간을 자연 호르몬 주기에 맞추면 특히 오후 아홉 시에서 오후 아홉 시 사이가 됩니다. 그리고 오후 열 시에는 본질적으로 몸에 완벽한 졸음이 찾아옵니다. 서핑과 같습니다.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면 그 파도를 놓치게 되어 잠들기가 훨씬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나는 종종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에게 명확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른 저녁에 피곤함을 느끼는 것은 노화의 징후가 아니라 휴식이 필요할 때를 알려주는 신체의 지혜입니다. 너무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이 걱정되는 분들은 이것만 기억하세요. 수면의 질은 사회적 규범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내 환자 중 다수는 처음에는 저녁 활동을 놓칠까봐 이러한 변화를 주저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신체와 조화를 이루는 수면의 놀라운 이점을 경험한 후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면서 사회생활을 조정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정말 궁금합니다. 현재 취침 시간은 언제입니까? 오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잠을 자려고 했다면? 창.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아래 의견에 귀하의 경험을 공유하십시오. 다음 섹션에서는 올바른 수면 시간을 가질 때 얻을 수 있는 놀라운 건강상의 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간단한 변화가 기억력부터 심장 건강까지 모든 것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놀라실 것입니다. 세 번째, 최적의 수면 시간이 건강에 미치는 이점. 잠자리에 드는 시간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인지 저하 위험을 삼십이 퍼센트 줄일 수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수면 전문가로서 저는 취침 시간을 최적화하는 것만으로도 환자의 건강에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수면 클리닉에서 천 명이 넘는 노인 환자를 추적하면서 제가 배운 내용을 공유하겠습니다. 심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특히 두드러졌습니다. 세심하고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우리는 최적의 시간인 오후 아홉 시부터 열 시를 고수하는 노인들을 발견했습니다.
취침 시간에는 심혈관 문제가 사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나는 불규칙한 심장박동과 고혈압으로 고생하던 환자들이 이제는 훨씬 더 안정적인 판독값을 얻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아침 진료소를 방문하는 동안 혈압 측정은 지속적으로 향상되었으며 많은 사람들이 심장 전문의의 지도를 받아 약물 복용량을 낮출 수도 있었습니다. 물론 기억력 향상은 또 다른 놀라운 이점입니다. 우리의 인지평가에서는 수면 일정을 조정한 환자의 기억 기능이 삼십이 퍼센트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내 진료소를 찾아온 칠십 대 중반의 사랑스러운 부부인 최현정 씨와 씨의 이야기를 실제로 연관시켜 보겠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자녀를 정말 걱정하게 만드는 기억력 문제를 겪고 있었습니다. 최현정 씨는 매일 약을 복용했는지 자주 잊어버리곤 했고, 최동현 씨는 최근 대화를 기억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을 꾸준히 유지한 지 불과 삼 개월 만이다. 잠자리에 들 시간, 이 커플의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최현정 씨 더 이상 아이들의 약 복용에 대한 알림 전화가 필요하지 않았고, 최동현 씨는 훨씬 더 집중하면서 십자 말풀이를 즐기며 돌아왔습니다. 최현정 씨는 후속 방문에서 나에게 마치 안개가 걷힌 것 같다고 말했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은 정서적 웰빙에 미치는 영향일 것입니다. 우리는 환자들 사이에서 불안과 우울증 증상이 오십팔 퍼센트나 현저히 감소했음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잔즈 하프킨즈의 최신 연구는 그 이유를 설명하는 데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 그들의 획기적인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수면 시간은 인지 저하와 기분 장애에 영향을 미치는 독소를 두뇌에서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들은 뇌의 청소 시스템이 잠자는 동안 특히 이른 밤 시간에 가장 효과적으로 작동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혜택은 신진대사 건강까지 확장됩니다. 우리의 지속적인 혈당 모니터링 데이터는 몇 가지 흥미로운 패턴을 보여주었습니다. 일찍 취침한 환자들은 밤새도록 그리고 다음 날까지 혈당 수치가 더 안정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 년 동안 당뇨병을 앓아온 한 환자는 그의 내분비 전문의가 실제로 그의 인슐린 필요량을 줄일 정도로 상당한 개선을 보였습니다. 제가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러한 이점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실제로 어떻게 축적되는지입니다. 이는 단지 내일 기분이 조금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몇 년 동안 뇌와 신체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동일한 존스 홉킨스 연구에 따르면 최적의 수면 시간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면 알츠하이머 증상의 발병을 몇 년 정도 지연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나는 항상 환자들에게 나이가 들어가는 것을 멈출 수는 없지만 할 수 있다. 나이가 더 좋아. 수면 시간을 조금만 변경해도 건강 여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으며 단 몇 주 내에 혜택이 나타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취침 시간 조정을 위한 실용적인 팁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언급한 건강상의 이점 중 수면 일정 변경을 가장 고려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아래 댓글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기억하세요. 이러한 개선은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이는 제가 매일 환자에게서 보는 실제 변화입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이러한 혜택을 스스로 누릴 수 있도록 일정을 조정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가지 더 나은 수면을 위한 실용적인 팁. 그렇다면 가장 성공적인 환자들은 실제로 어떻게 단 이 주 만에 더 나은 수면을 취할 수 있었습니까? 수천 명의 노인들이 자연스럽게 더 나은 수면으로 전환하는데 도움이 된 입증된 접근 방식을 공유하겠습니다. 성공의 진짜 비결은 부드럽고 점진적인 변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내 클리닉에서의 수년간의 경험을 통해 나는 완전히 새로운 수면 일정을 서두르는 것이 거의 효과가 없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대신에 우리는 내가 부르는 것을 사용합니다. 십오 분 규칙. 이 간단한 접근 방식으로 내 환자들은 놀라운 팔십오 퍼센트의 성공률을 달성했습니다. 아이디어는 간단합니다. 목표 시간에 도달할 때까지 매주 취침 시간을 십오 분씩 일찍 조정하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공 사례 중 하나인 윤미경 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인 그녀는 십 년 동안 수면제에 의존해왔습니다. 그녀는 첫 만남에서 수면제를 끊는 게 두려웠다고 털어놨다. 우리는 그녀의 평소 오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시작했습니다. 취침 시간을 일주일에 십오 분씩 점차적으로 앞당기게 되었습니다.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육 주 만에 그녀는 자연스럽게 오후 아홉 시 사십오 분으로 바뀌었습니다.
취침 시간에 약도 없이 푹 잠들었습니다. 그러나 타이밍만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엠아이티의 최근 연구에서는 빛 노출에 대한 몇 가지 흥미로운 통찰력이 밝혀졌습니다. 그들은 자연광, 특히 아침 햇살에 대한 노출이 수면 각성 주기를 조절하는데 실제로 도움이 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저는 모든 환자에게 아침에 최소 삼십 분 이상 야외에서 시간을 보낼 것을 권장합니다. 그 결과는 실제로 그 자체로 입증됩니다. 이 조언을 따르는 환자들은 밤에 최대 사십 퍼센트 더 빨리 잠들었다고 보고합니다. 다이어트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삼백 명의 환자의 식습관을 추적한 후 우리는 몇 가지 명확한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즉, 저녁 식사는 더 가볍고 일찍 먹어야 하며 이상적으로는 오후 일곱 시까지 끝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클리닉 데이터에서 발견된 흥미로운 사실 중 하나는 취침 시간 세 시간 전에 식사를 중단한 노인들이 수면 장애를 육십 퍼센트 적게 보고했다는 것입니다. 나는 종종 저녁에 카모마일 차나 따뜻한 우유와 같은 따뜻하고 차분한 음료를 추천합니다. 그러나 자정에 화장실에 가는 것을 피하기에는 취침 시간에 너무 가까운 것은 없습니다. 신체 활동 또 다른 강력한 수면 조절기입니다. 환자에 대한 스마트워치 추적을 통해 우리는 적당한 운동, 단지 이십 분만 걷기만 해도 이 수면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그러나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아침이나 이른 오후 운동이 가장 좋은 결과를 보인 반면 저녁 운동은 잠드는 데 방해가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천 개 이상의 사례에 대한 내 경험을 바탕으로 일반적인 수면 문제에 대한 가장 효과적인 솔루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밤에 자주 깨는 사람들에게는 침실 온도를 육십오에서 육십팔 디그리 파렌하이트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취침 시간에 끊임없는 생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환자들을 위해 우리는 걱정 일기 기법 당신의 걱정과 고민을 적어보세요 전에 잠자리에 들기 직전이 아닌 저녁 시간. 나는 항상 환자들에게 편안한 취침 시간 루틴을 만드는 것이 취침 시간만큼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제 긴장을 풀 시간이라는 명확한 신호를 몸과 마음에 보내는 것으로 생각하세요. 가장 성공적인 환자 중 일부는 부드러운 스트레칭, 부드러운 음악 듣기, 따뜻하고 어두운 조명에서 독서를 즐깁니다. 핵심은 일관성. 어떤 루틴을 선택하든 그 루틴을 고수하세요.
더 나은 수면을 위한 방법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정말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것이 무엇인지 찾고 점진적으로 변화를 주는 것입니다. 이 섹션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의 현재 취침 시간 루틴은 어떤지 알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로 공유해 보세요. 귀하의 경험은 다른 사람들이 더 나은 수면을 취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 이십 년 동안 노인들의 수면 개선을 도와온 결과 저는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올바른 취침 시간은 정말 할 수 있다. 당신의 건강을 변화시키세요. 우리는 정말 놀라운 결과를 보았습니다. 노인의 칠십삼 퍼센트는 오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잠을 더 잘 자고 있습니다. 창문. 심장 문제가 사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기억력 삼십이 퍼센트 향상, 불안과 우울증 증상이 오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실제 사람들을 나타냅니다. 수면을 개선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십오 분 정도의 작은 조정부터 시작하고 인내심을 가지십시오. 신체의 지혜는 언제 휴식이 필요한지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 신호를 믿으십시오. 제가 수십 년의 경험을 통해 공유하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관되게 약간 일찍 취침하는 것은 삶에 대한 제한이 아니라 건강과 장수를 위한 투자입니다. 단 이 주 동안 이러한 변화를 시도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아래 댓글로 귀하의 기분을 추적하고 귀하의 여정을 우리와 공유해 주십시오. 귀하의 결과에 대해 듣고 싶습니다. 이제 질문이 있습니다. 더 나은 기억력에서 더 건강한 심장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논의한 모든 놀라운 이점을 고려할 때 취침 시간을 조금 더 일찍 늦추기 위해 이번 주에 할 수 있는 작은 조치는 무엇입니까? 오늘의 귀중한 실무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 취침 시간을 단순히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이 아니라 내일을 위한 건강 및 웰니스 루틴의 시작으로 생각하세요. 약물 치료나 운동을 계획하는 것처럼 수면도 계획하세요. 달력에 넣고 가볍게 알림을 설정하고 자신의 행복을 위해 타협할 수 없는 약속으로 여기세요. 더 나은 수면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친구 및 가족과 이 기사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노인을 위한 더 많은 증거 기반 건강 팁을 확인하세요.
좋은 꿈 꾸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